Baby, why you leaving me? Baby, what you dumping me for? Is it because of him?
안녕하세요 여러분, 울산 부동산 리더 남소장입니다. 오늘은 경주시 외동읍 말방리에 위치한 총 606평 규모의 전원형 토지를 소개해드립니다. 이곳은 남경주 IC까지 차량 약 6분 거리, 울산과 경주 생활권 사이에 위치한 자연과 접근성이 모두 우수한 전원 입지입니다. 토지 면적은 2004㎡ 약 606평이고요. 518평, 88평으로 구성된 두 필지입니다. 지목은 답, 용도지역은 자연녹지지역입니다. 화살표 가리키는 방향이 남향이고요. 매매 금액은 평당 60만 원으로 총 3억 5천만 원입니다. 시내권과 가까우면서도 조용한 자연마을에 위치해 있어 세컨하우스나 가족형 주택 또는 휴식형 공간을 찾는 분들께 추천드릴 만한 부지입니다. 주변에는 이미 고급 전원주택과 감성적인 주택들이 조성된 단지형 마을이 형성되어 있습니다. 이번 매물도 그 단지와 자연스럽게 연결된 위치에 자리 잡고 있어서요. 정돈된 마을 분위기 속에서 전원생활을 시작하시기 좋은 환경입니다. 마을 안에서 조용하게 그리고 이웃과 함께하는 생활을 꿈꾸신다면 이곳이 잘 맞을 수 있겠습니다. 화면에 보이시는 이 부지가 바로 오늘의 매물입니다. 정형화된 형태는 아니지만 넓게 트여 있고요. 경사가 거의 없는 평탄한 땅으로 자유로운 공간 배치가 가능한 구조입니다. 도로와도 잘 연결되어 있어 진입도 자연스럽고 편리하게 이루어집니다. 부지 뒤편에는 울창한 숲과 진전산 자락이 맞닿아 있어 사계절 내내 변화하는 숲 풍경을 즐길 수 있습니다. 가벼운 산책이나 조망을 위한 테라스를 구성해도 잘 어울릴 만한 배경이 아름다운 자연형 입지입니다. 지금 화면에서 보시는 이 지역은 우리 매물에서 도보로 약 10분 거리에 위치한 생활 중심구역입니다. 보이는 건물이 말방 1리 노인정인데요. 그 바로 앞에는 마을버스 정류장이 자리하고 있어서 차량 없이도 일상적인 이동이 가능한 구조입니다. 그리고 화면 오른쪽 숲길 아래쪽으로 보이는 곳은 통일신라 시대의 고찰지 숭복사지 절터입니다. 숲속에 고요히 남아있는 이 유적지로 이 마을의 정적인 분위기를 더욱 풍성하게 해주는 장소입니다. 이처럼 생활, 자연, 역사적 공간이 모두 도보권에 자리한 입지, 말 그대로 살기 좋은 마을의 조건을 고루 갖춘 환경입니다. 이런 환경 속에서는 작은 펜션, 감성 숙소, 풀빌라형 세컨하우스 또는 애견과 함께하는 감성 카페 등 다양한 형태의 공간으로 완성해 보실 수 있겠습니다.
여기에 더해 차량으로는 불국사까지 약 13분, 경주시청까지 약 26분, 울산시청까지 약 38분 거리로 자연 속 전원생활과 도시 접근성을 동시에 누릴 수 있는 균형 잡힌 입지입니다. 오늘 매물 소개는 여기까지입니다. 조용한 자연과 생활 인프라 그리고 마을의 따뜻한 분위기까지 고루 갖춘 곳입니다. 현장에 방문해 보시면 영상보다 더 깊은 매력을 느끼실 수 있으실 겁니다. 궁금한 사항은 언제든 문의 주시고요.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도 꼭 부탁드립니다. 앞으로도 좋은 매물과 생생한 현장 소식으로 자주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울산 부동산 리더 남소장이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